자, 그러면 계속 출격해보도록 하죠. 이번에 탑승할 모빌 슈트는 마라사이입니다.
モビルスーツ隊順次発進です。
마라사이.
皆さん、ファイトですよ。
원래 이런 컬러는 아니고 붉은 컬러인데 역시나 제가 자주 쓰는 블루 데스티니, 자주 쓰는? 아니죠. 좋아하는 님버스 컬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마라사이 어깨 색이 똑같아서 좀 연한 거 빼면 거의 비슷해서 그냥 동체를 파랗게 칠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게임 외적인 설명 먼저 할게요. 제타 건담에 나오는 모빌 슈트죠. 티탄즈가 주력으로 굴리는 모빌 슈트인데 아마 제 기억에 따르면 제타에서도 가장 크게 등장하는 세력인 지구연방, 티탄즈, 에우고, 네오지온에서도 각자 양산기를 하나씩 가지고 있는데 제가 기억하기에는 티탄즈에서 굉장히 많이 보이는 양산기, 지구연방도 몇 개 갖고 있었던 것 같은데 지구연방의 주력 양산기는 하이잭이라서.
でも、まだやりようはあります。
네. 그리고 제타 건담한테 정말 많이 터지죠. 카크리콘이 나와서 터지고, 아니 카크리콘이 타고 나와서 터지고, 제리드가 타고 나와서 지고, 뭐 아무튼 여러가지 사연이 있는 모빌이죠. 무언가 사연이 많은 것 같은 모빌이죠.
味方が敵モビルスーツを撃破。
그래도 뭐 에이스들이 꽤 많이 탔으니 그냥 설정만 있는 모빌 슈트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상황이. 예. 자, 그럼 게임 내적인 설명을 들어갈게요. 무기로는 주력 사격 무기로 이 마라사이용 빔 라이플이랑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그리고 페다인 라이플, 가브스레이가 들고 있는 무장이죠. 그것 중 하나를 낄 수 있는데 많은 분들이 추천하기로는 페다인을 드는 게 훨씬 더 좋다고 하는데 저는 그 집속하는 무장을 별로 안 좋아해서 집속하고 있다가 맞아서 집속 풀리고 집속 풀리고 그러다가 그냥 쏘는데 그걸로 구속이 안 돼서 많이 힘든 경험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냥 단발로 경직이 되는 마라사이 빔라를 들고 그냥 필선에 써서 탱킹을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방금 전 탱킹이 아니라 자살이었던 것 같긴 한데 뭐 마라사이가 저기 옥상에 있어도 좋은 건 없으니까요.
再出撃の場所と方法を選択し てください。
그리고 머리에 있는 발칸, 제 기준상 발칸 중에서도 굉장히 좋은 편으로 생각해요. 발칸 가지고 있는 기체가 꽤 많은 것 같은데 마라사이는 90발인데다가 데미지가 좀 좋은 것 같아요.
め げずに行き ま しょう。タンマです。
사격 보정을 잘 해놔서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굉장히 고성능 발칸, 그리고 특이하게 뱀장어라는 무기를 가지고 있어요. 아마 뱀장어일 거예요. 그렇겠죠? 함브라비도 뱀장어잖아요. 똑같은 무장을 사용했을 걸로 보입니다.
이 중거리 약간 좀 길어요. 여기까지 가는데 맞고 나면 격투 판정에 약간 비틀거림을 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마라사이 빔라이플을 하반신에 맞히고 그 다음 뱀장어를 하반신에 맞히고 가서 적한테 그 공격을 넣고 넘어진 적한테 빔라이플 넣는 콤보를 좋아하는데, 개인적으로 마라사이 콤보라고 하는데 이렇게 하면 다리가 많이 나가 있어요. 굉장히 기분이 좋죠.
中継地点に制圧
만약 여러분들이 저한테 그 석사님은 제일 좋아하는 모빌 슈트가 뭔가요 하면 전 많은 모빌 슈트들을 꺼내서 못 정할 것 같은데, 건담 배틀 오퍼레이션2에서 가장 잘 타는 기체가 뭐라고 생각하셔요 한다면 전 마라사이입니다. 얼마 전에 출격 횟수 보니까 한 170회를 넘었더라고요. 지 혼자서. 그 정도로 좋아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건배오 하시는데 이런 배중에 마라사이 만나면 그거 저예요. 근데 건배오 하다가 저랑 안 만나는 게 좋으실 거예요. 저는 그 유튜브는 제가 최대한 잘한 것만 이렇게 올리는데 못할 때가 좀 더 있어요. 보통 뱀장어는 단독으로 쓰면 효율이 별로 안 좋고 콤보 중간중간에 넣거나 아군이 넘어뜨린 상대한테 넣는 게 좋아요. 가끔가다 근데 무장이 너무 없고 발칸도 없고 그런 상황이면 가끔 기도하는 심정으로 <laughs> 쏘긴 하는데,
支援砲撃は
저는 마치 이게 낚시하는 것 같아서 낚시한다라고 표현합니다. 마라사이로 낚시를 합니다. 오늘 너희는 모빌 슈트를 낚는 낚시꾼이 될 것이다. 이렇게 다리가 파손되는 순간, 제가 다리 쪽은 잘 보정을 안 해놔서 모빌 슈트들이 다리가 상당히 많이 나갑니다. 근데 네모 잘 쓰네요. 전 네모를 엄청 안 씁니다.
来ます。
제가 지구염 우주세계에서도 좋아하는 세력 하나를 꼽으라면 에우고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味方機が撃墜。
그래서 에우고 모빌 슈트들을 많이 타봐야겠다고 꾸역꾸역 110도 타고 하는데 네모는 진짜 못하겠어요.
行きましょう。
이 게임에서 네모는 못하겠습니다.
要請準備ができました。合流しましょう。戦況はこちらが優勢。
제가 에우고에서 가장 낫다고 생각하는 건 건담 마크 2예요.
味方が敵
네, 티탄즈가 아니었나. 뭐 아무튼 언젠가 100씩 하는 것도 찍어서 올리면 좋을 것 같네요.
頼もしいですね。後方部隊からの支援砲撃が来ます。
반짝반짝하죠.
やったー、敵撃破です。攻撃終了です。支援砲撃で味方機が撃
근데 100식이든 마라사이든 나온 지 꽤 된 모빌 슈트들이야. 요즘 모빌 슈트들은 그 제트킥을 많이 하더라고요. 진짜.
見つけて味方の被害を抑えないと。
이쪽으로 가면 방금 새로 나온 적한테 샌드위치를 당한 것 같아서 잠시 뒤로 가는 장면입니다.
戦闘継続に問題ありません。
이래서 미니맵이 중요해요. 이것도 방금 미니맵 본 거 간 거라. 저희는 뉴타입이 아니니 미니맵을 보면서 게임을 해야죠. 아, 발칸 90발이라고 했는데 실수했네요. 90발이 아닌 것 같아요. 80발인가 60발인 것 같아요. 발칸 가진 기체가 너무 많아서 착각한 것 같습니다.
本作戦における拠点の重要度が上昇しました。
예, 비겁한 변명이죠.
味方が
주력 모빌수트 발칸 숫자를 보고.
頼もしいですね。損傷増大。
그리고 최근 마라사이 패치됐나요? 제가 건배우는 패치 노트를 잘 안 챙겨보는데 빔라이플이 너무 구려진 것 같아요. 자, 건배오에서 이렇게 다리가 나갔다는 건 매우 안 좋은 상태라는 거죠. 다리가 나갔으면 이렇게 반쯤 자살식 공격이라도 해야 돼요. 이 다들 다리로 걸어다니는 게임이라 다리가 나가고 나면 진짜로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어요. 지원기의 경우에는 그냥 옥상 같은 데서 자리 잡고 저격을 하는 기체라면 크게 상관이 없는데 범용기의 경우엔 치명적이죠. 이게 건담에서 아니 건배오에서 하격을 많이 노린 이유예요. 하반신.
めげずに行きましょう。ターまで。作戦残り時間1分。
대신 하반신은 약간 좀 얄상얄상하니까
油断せず、このまま押し切っちゃいましょう。
맞추기가 조금 힘들어요.
集結要請です。
선택이죠. 상반신 맞춰서 딜을 잘 넣을 거냐, 물론 방패도 있지만 하반신 맞춰서 상대 다리 끊어버릴 거냐. 저는 최대한 하반신 맞추려고 하는데 힘드네요. 그리고 최근에 제가 인터넷 설정을 좀 바꿨는데 그래서 건배오가 좀 빨라졌어요. 어우, 건배오 빨라서 너무 좋다 했는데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그 건담에 나오는 명대사인 반응 속도가 너무 느려 하는 거 있잖아요. 전 반응 속도가 너무 빨라졌어요. 요즘에 모빌슈트의 반응 속도가 너무 빨라서 전 예측샷을 자주 하는데 예측샷 하면 이제 안 맞더라고요.
戦闘継続に問題ありません。
젠장. 구린 기체, 아니 구린 인터넷 상황에 너무 익숙해졌어 손이. 최근 다시 연습 중입니다. 낚시를 한다. 자, 이렇게 마라사이였습니다. 여러분들도 나중에 한 번씩 타보세요. 단단하고 좋은 모빌슈트예요. 그러면 다음 화에 뵙겠습니다.